13장 우리 17절입니다. 한 절만 우리 같이 읽고 말씀을 먹읍시다. 자, 13장 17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 절만 읽습니다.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 사자는 동물의 그런 사자가 아니고요. 메신저, 이렇게 어떤 소식을 전하는 사람, 우리가 그거를 사자라고 얘기하잖아요. 보낸다고 하는 사자를 써가지고 뭘 누구한테 무슨 심부름 같은 거 보낼 때 사자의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보낼 사자에 놈자자를 써가지고 악한 사자, 메신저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재앙에 빠진대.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진대. 그런데 반면에 충성된 사신은, 여러분 여기 원어는 달라요. 사자나 의미는 같습니다. 사자, 사신. 뭐 우리 대통령이나 정부의 어떤 뭘 맡아가지고 뭐 특사 또는 사신으로, 옛날에 우리 그런 말 썼잖아요. 사신으로 어디 뭐 명나라에 보내고 청나라에 보내고 일본에 보내고 뭐 예를 들면, 그죠? 바로 그런 의미의 사신, 대사 같은 거죠. 대사. 충성된 사신은, 그러나 의미는 같습니다. 사자나 사신이라고 하는 의미는 같습니다. 어떤 뭐 목적을 가지고 왕이나 대통령이 뭐 이렇게, 또는 뭐 주인이나 종에게, 주인이 종에게 이런 거 이런 거 가서 좀 해줘라 뭐 이렇게 하는 그런 사신입니다. 그런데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된대요. 양약이라고 하는 게 이제 여러분 말 그대로 좋은 약입니다. 힐링을 하고 뭔가를 이렇게 건강을 해주고 누군가를 치료해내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하고 그거 하나만 좀 생각하려고 그래요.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된다. 여기에 딱 해당되는 사람이 이렇게 보니까, 마침 저희들이 창세기서를 지금 금요일마다 줌으로 같이 나누고 있는데, 여기에 딱 해당되는 사람이 딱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을 하는데, 거기에 얼마 전에 지난주에 나눴던 그런 이야기인데, 누가 해당이 되냐면, 여러분 엘리에셀이라는 사람 들어보셨죠? 엘리에셀. 성경에 엘리에셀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몇 사람 나와요. 근데 이제 우리가 흔히 엘리에셀 하면 두 사람이 좀 생각이 나면 좋을 것 같아요. 특별히 엘리에셀. 모세가 애굽에 가가지고 그 말 그대로 이방 나그네 같은 인생을 살았잖아요. 근데 아들 둘을 낳았다고 그러죠. 하나는 게르솜. 게르솜이라고 하는 말이 망명생활 같은 거 할 때 그런 쓴 말이잖아요. 이방인의 삶을 살았던. 그래서 말 그대로 나그네처럼 산 거지, 애굽에서. 첫째 아들을 게르솜 이렇게 낳고, 둘째가 이제 엘리에셀입니다. 아마 자기의 삶을 아주 적절하게 표현한 것 같아요. 근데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말이, 여러분 에벤에셀 할 때 에제르라고 하는 말이 돕는다는 말이거든요. Help. 근데 엘리에셀 할 때 엘은 이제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은 내 인생의 도움이시다. God is my helper. 하나님은 나의 인생의 도움이시다. 그래서 여러분 모세가 둘째 아들 이름을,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아들들 딸들 이름 지을 때 그런 거 많이 반영하잖아요. 자기 인생에 반영을 하고 또 우리 아들이나 딸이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제 이러면서 이름을 짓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뭐 여러분 이 모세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둘째 아들을 이름을 놓고, 하나님이 내가 이방 땅에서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나한테 도움이 되셨어. 그래서 네 이름 엘리에셀이야. 이제 그게 이제 엘리에셀이고요. 그다음에 또 한 사람이 이제 여러분 지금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아브라함의 종입니다. 종 엘리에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자식 주시겠다고 했는데 안 주시니까, 계속 무자하니까, 자식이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그런 얘기 하잖아요. 하나님, 자식 안 주셨는데, 안 주고 계신데 제가 상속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내 상속자로 내가 보니까 다메섹 출신에, 지금의 이제 시리아입니다. 시리아의 수도가 다마스커스잖아요. 이 다메섹입니다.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을 제가 상속자로, 후사로 삼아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그 엘리에셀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걔 아니야, 엘리에셀 아니고 또 좀 더 기다려봐, 이렇게 해서 했던 그 엘리에셀. 근데 보니까 이 엘리에셀이 이 아브라함에게 정말 마지막까지 아주 충성스러운, 여기 말 그대로 아주 충성된 역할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 엘리에셀이 그 돋보인 역할이 뭐냐면, 아브라함이 이제 100세의 아들 이삭을 낳고, 이삭이 이제 결혼할 때가 된 거지. 아마 그때가 아마 추정컨대 한 39세 정도 된 것 같아요. 왜냐면 40살에 결혼했다고 그랬으니까. 이삭이 40살에 결혼했거든요. 그러니까 한 39세 정도 된 나이에 아브라함이 어느 날 엘리에셀을 불러가지고, 그때는 이제 엘리에셀도 늙은 거지. 성경에 보니까 늙은 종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온 집안을, 아브라함의 모든 집안의 무슨 재산 관리라든가 이런 걸 다 엘리에셀이 했다고 그래요. 늙은 종이 했다고 그래요. 근데 그 늙은 종 엘리에셀을 아브라함도 늙어가지고 이제 부릅니다. 불러가지고 내가 보니까 우리 이삭 결혼을 시켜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보니까 여기 가나안 족속, 그 헷 족속 해가지고 일곱 족속에서 우리 아들을 거기서 며느리를 얻고 싶은 마음은 없어. 근데 성경에 보면 야곱도 그렇고요. 그 이삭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좀 이렇게 야곱 에서 뭐 이렇게 나올 때 보면 자식들이 거기에 이방 여인들하고 결혼하는 것에 대해서 되게 싫어했어요. 부모들이. 보면 그런 흔적들이 성경에 여러 군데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도 자기 가족, 같은 가문, 같은 가족들, 친척들, 그런 같은 피를 나누는 거기서 며느리를 얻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는 없는 것 같으니까 저 멀리 저 밧단 아람에 가가지고, 그 하란 땅에 가가지고 거기서 우리 며느리를 좀 데리고 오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종에게 환도뼈 맹세, 성경에 나오죠? 딱 두 군데 나와요. 환도뼈 맹세. 여러분 여기 엉덩이 뒤에 보면 뼈가 있잖아요. 거기다가 손을 놓고 하는 맹세. 야곱이 아들 요셉에게 환도뼈 맹세를 시켰고, 또 아브라함이 엘리에셀에게 환도뼈 맹세를 시키죠. 손을 놓고 반드시 그렇게 데리고 와야 될 거고, 하나님께서 당신 인도해 줄 거니까 가서 그렇게 해서 우리 며느리를 데리고 와라. 그러니까 엘리에셀이 질문하잖아요. 만약에 그 여자애가 안 온다고 그러면 어떡합니까? 그러면 내가 이삭을 데리고 거리로 갈까요? 그래도 되겠습니까? 만약에 안 온다 그러면 다시 이삭을 데리고 그 남자를 보여줘야 되니까, 그래 데리고 가가지고 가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맺어줘가지고 데리고 올까요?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안 된다. 그거 안 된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그러면 없었던 일로 할 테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그 뜻이 아니라고 생각할 테니까, 그건 없었던 일로 할 테니까 하여간 절대 데리고 가지 말고 가서 무조건 데리고 와야 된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맹세를 하고 엘리에셀이 낙타 10마리, 그리고 이제 혼자 간 게 아니죠. 종자들하고 같이 갔다니까 종의 종이죠. 그러니까 그 집안에서 일하는 종자들, 뭐 젊은 사람들 데리고 갔겠지. 근데 여러분 그 거리가 장난이 아니에요. 우리야 여기 지금 뭐 운전하고 뭐 자동차 타고 비행기 타고 가면 훅 가버리지만 그 당시는 다 걷거나 뭐 낙타 타고 가는 길거리인데, 그게 보니까 직선거리로 900km야. 900km. 예? 그 성경에 메소포타미아라고 나오는데 원어 성경에는 메소포타미아라는 말이 없어요. 예. 아람 나하라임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아람 나하람이라고 하는 말이, 라하람이라고 하는 말이 유프라테스강하고 티그리스 강 사이, 두 강 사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 두 강 사이에 하란 땅, 다시 말하면 그 밧단 아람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간 거죠. 근데 갔는데 보니까 아브라함이 그 아버지가 이름이 데라잖아. 데라의 아들이 셋이 있었잖아. 그죠? 아브라함, 나홀, 하란. 이렇게 있죠. 근데 하란이 이제 아들이 이제 롯이죠. 그 다음에 이제 나홀이 있는 거고. 근데 이제 갔는데 900km를 <laughs> 걸어서, 물론 이제 낙타도 타고 갔겠지만, 와, 900km면 여러분 상상이 안 가죠. 900km. 더구나 늙은 종한테 그 900km는 이건 뭐 엄청난 거리입니다. 지금도 뭐 900km를 걸어간다고 생각해요. 900km가 여러분 어느 정도 거리냐면, 여기서 여러분 좋아하는 라스베가스 갔다가 돌아오는 거리가 편도가 900km입니다. 근데 저기 라스베가스는 갔다가 돌아오면 그게 900km예요. 왕복. 그러니까 그 정도 거리니까 먼 거리죠. 한 달도 더 걸렸을 것 같아요. 아무리 낙타를 타도 한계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제 가가지고 이제 가서 리브가를 데려오는데, 이 엘리에셀이 참 여기 지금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된다고 그랬잖아요. 진짜 충성된 종입니다. 사신입니다. 메신저예요. 메신저. 대사입니다. 대사. 왜냐하면 그 가는 그 자체도 참 대단한 거고, 얼마든지 그럴 수 있잖아요, 여러분. 아브라함한테 주인이요, 나도 당신하고 나이가 지금 거의 비슷한데 내가 지금 이 나이에 거기 900km까지 거길 어떻게 갔다 오냐고, 나 가다가 죽을 수도 있는데, 뭐 이런 식의 핑계를 댈 수도 있고, 젊은 종 데리고 갔다 오면 안 되겠어요? 뭐 이제 이런 식의 이야기도 할 수 있을 거고, 그죠? 얼마든지 그렇게, 예? 이야기할 수 있다고요. 핑계거리를 댄다면. 근데 그냥 가잖아요. 예, 그냥 순종하잖아. 환도뼈 맹세하고 그리고 가요. 근데 가는데 여러분, 이게 엘리에셀이, 그래서 나 이걸 보면서요, 여러분 한번 이거 저 24장에 나오는 얘기거든요. 창세기 24장 한번 읽어보세요. 나는 엘리에셀이 참 귀한 분이에요. 진짜 말 그대로 이름값 한 사람이야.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잖아요. 아브라함이 기도의 사람, 예배의 사람인 것처럼 그 종도 주인의 모습을 그대로 닮았어요. 기도하잖아요. 예? 이제 거의 도착을 했어요. 뭐 한 달이 걸렸는지 두 달이 걸렸는지 모르겠어요. 낙타를 탔으니까 조금 빠르게는 갔겠지. 예. 도착해가지고, 예, 그 나홀의 성이라고 하는, 나홀의 도시라고 하는 메소포타미아 아람 나하람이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제 우물 곁에 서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만약에, 예, 제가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예, 제가 이제 아가씨들이 물길로 이제 여자들이 나올 텐데, 그럼 여자들이 나오면 내가 물을 좀 요청하겠습니다. 나한테 좀 마실 물 좀 달라고. 근데 요청했을 때 그 요청을 받은 아가씨가 물을 주고, 그리고서 내가 요청하지도 않은 그 아가씨가 먼저 제가 이렇게 보니까 낙타들이 있는데 제가 그 낙태들에게 물도 제가 좀 줄까요? 이렇게 요구를 하면, 그렇게 먼저 그 사람이 친절을 베풀면 내가 그 아가씨를, 내 주인의 며느리로 알겠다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 기도를 하잖아요. 여러분 그런 기도 여러분도 하시죠? 그래서 그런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진짜 겸손하게 기도해 하나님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근데 그런 아가씨가 딱 나오잖아. 리브가 그것도 뭐 10번이 아니야. 20명이 지나간 것도 아니야. 딱 한 번에, 한 번에 딱 첫 아가씨가 왔는데 물동이 들고 이거 뭡니까 우물에서 물 길어가지고 따라가는데, 따라가가지고 나 물 좀 얻을 수 있냐 그랬더니 물을 딱 주잖아요. 그러면서 먼저 그 리브가가 얘기하잖아. 제가 이렇게 보니까 낙타가 있는데 제가 낙타한테도 물 좀 줄까요? 두 번씩이나 우물을 왔다 갔다 하면서, 물을 길러가지고 두 번씩이나 왔다 갔다 하면서, 성경에 보면 그렇게 나와요. 두 번씩이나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낙타에 물을 먹여주는 그런 진짜 kindness한, 친절한, kind한 그 리브가의 모습을 봅니다. 근데요, 여러분, 엘리에셀은 그 24장을 이렇게 쭉 읽어보면 참 겸손한 사람이고요. 그 하나님이 그렇게 들어주셨다, 이렇게 만났다고 하는 이 사실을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아브라함에 대한 그 상황들을 아주 정말 겸손하게 표현합니다. 내 주인이고요. 내 주인인데 하나님, 제가 보니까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정말 여러 모양으로 복을 주셨습니다. 우리 주인님한테 복을 주셨습니다 하면서 그 누굽니까? 나홀의 아내인 밀가를 통해서 난 아들 브두엘, 그리고 그 브두엘의 아들과 딸이 있잖아요. 라반과 리브가가 있죠. 바로 그 리브가입니다. 그러니까 이삭에게는 조카뻘 되는 거예요. 족보를 따져보면 조카뻘입니다. 조카뻘에 되는 그 여자 리브가를 자기 아내로 삼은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가가지고 그 브두엘 앞에 가서, 라반 앞에 가서, 브두엘의 와이프 앞에 가서 그런 얘기를 쭉 해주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허락을 받았다고 하는 사실을 듣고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잖아요. 엎드려 절하잖아요. 하나님을 예배하잖아요. 참 신앙의 사람이에요, 이 엘리에셀이라는 사람이. 그리고 이 사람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사람이냐면, 그리고서 이제 리브가를 데려갈 때, 예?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 주인이 지금 굉장히 기다리고 있을 텐데 내가 지금 얻었으니까 이제 저기 이삭의 며느리감, 아브라함의 며느리감으로 이제 얻었으니까 내가 이 리브가를 좀 빨리 데리고 가고 싶다. 예, 빨리 당장 내일 데리고 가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랬더니 그 가족들이 뭐라고 그래요?
아이, 무슨 소리냐고. 열흘 정도는 말미를 줘야지. 얘 리브가도 좀 저기 집에서 엄마 아빠하고 헤어질 때도 좀 그런 것도 있고 좀 뭐 이별하는 그런 이별식도 좀 하고 좀 이래야 되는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랬더니 아니라고. 우리 주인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주인이 얼마나 마음 기다리면서 그렇게 하겠냐고 데려가잖아요. 데려가겠다고. 그랬더니 그러면 리브가한테 물어보자. 걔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 리브가를 물어보니까 리브가도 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빨리 가겠다 그러잖아. <laughs> 하여튼 여자들은 <laughs> 그렇게 좋은지 말이야. <laughs> 거기야 그렇게 해서 미국에서 쫓아온 사람들도 많으니까. 아, 한국에서 참. 하여튼 그래가지고 빨리 데려가잖아요. 아, 근데 그렇게 해서 그냥 쫙 가가지고 나중에 이삭을 딱 만나는데, 여러분 그때 시점이 뭐냐면 이삭이 어머니를 잃었어. 어머니, 예? 사라가 돌아가셨다고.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적적했겠어. 형제들도 많은 것도 아니고. 예? 물론 뭐 이스마엘이 있지만 이스마엘하고는 뭐 벌써 떨어져서 이스마엘은 저 바란강으로 벌써 저쪽 가서 뭐 헤어져 사는 상황이니까. 예? 혼자서 얼마나 어머니 잃고 마음이 적적했겠어요. 근데 여러분 오늘 나오죠. 충성된 사신은 뭐가 된다고요? 양약이 된다고 그랬죠. 그 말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한번 가보실래요? 24장 창세기서 24장 한번 보실래요? 여러분 나중에 한번 이거 묵상해 보세요. 좋아요. 예. 24장 창세기서 24장을 가보면 이렇게 나오죠. 예, 이제 이삭을 드디어 가서 만났습니다. 예? 맨 마지막 절, 24장의 맨 마지막 절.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모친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이때 그때는 뭐 어머니가 돌아가셨으니까 비어 있는 거지. 그리고 그를 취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모친 어머니 상사 후에 뭘 얻었더라? 위로를 얻었더라. 충성된 사신은 뭐가 된다고요? 양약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충성된이라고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 충성된이라고 하는 말을, 예? 신약 성경의 버전으로 말하면 뭔지 아세요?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 믿음의 사람은 이 땅에 양약 같은 존재예요. 예. 믿음의 사람들은 엘리에셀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했죠. 자기 주인 앞에도 늘 겸손한 모습이었죠. 잘 다스렸죠. 그리고 예배의 사람이었죠. 기도의 사람이었죠. 예, 계속 기도합니다. 그 사람 만날 수 있게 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순적하게 만날 수 있도록, 정말 아주 쉽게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면서 그렇게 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그 여행 가면서도 계속 그 마음속으로 그렇게. 저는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누굽니까, 여러분? 이 땅에 우리가 메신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너희들 너 내 아들이고 내 딸인데 너 이 땅에 이런 사명을 너한테 줬어. 근데 그 사명자의 삶이 뭐냐? 결국 믿음이에요, 믿음. 충성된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 이 땅에 무슨 존재가 되느냐? 양약 같은 존재가 되는 거야. 누군가를 뭐 하느냐? 위로를 주는 거야. 이 엘리에셀이 그런 역할을 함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주인이었던 이삭을 위로를 얻었대잖아. 예. 리브가를 데리고 옴으로 인해서 충성된 사신의 역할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된 거야. 자기 주인인 이삭, 둘째 주인 아닙니까? 그 이삭에게 위로가 된 거야. 양약이 된 거야. 치료를 해낸 거야. 얼마나 마음 외로웠겠어요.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근데 가서 그것을 위로해내는 엘리에셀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충성된 사람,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믿음으로 살면 돼요. 믿음으로 살면 우리가 그 믿음을 지켜내면 그 하나님 앞에, 예, 오늘도 그 믿음으로 의식하며 사는 거 하나님. 아, 주님 내 인생의 주님이시죠? 예. 늘 의식하며 사는 거야. 아, 이번에 여러분 하나의 또 참 좋은 그 인사이트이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오늘 아침에 새벽에 아내랑 내려오면서 운전하고 오면서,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힌남노라고 하는 뭐 이름 왜 그 무슨 의미인지 모르지만 태풍이 지나갔대잖아요. 그런데 많은 피해가 없었대요. 실종된 사람도 생존해가지고 구했대네. 그 포항인가 울산 그쪽에서 실종됐는데 그 사람 살려서 구해냈대요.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번에, 예, 죽지 않았고요. 그 피해도 그렇게 많지 않답니다. 내가 그 기사를 보면서, 그런 내용을 보면서 뭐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뭐 했기 때문에? 전 국민이 뭐 한 거예요? 준비한 거거든. 이런 때가 온다고 하는 사실을 제주도부터 저 경기도 강원도 있는 사람들까지, 특별히 이제 바닷가 쪽으로 지나간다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준비한 거야. 준비하니까, 준비했다는 게 뭐예요? 의식한 거거든. 의식한 거거든. 야, 여기 큰 태풍이 온대. 힌남노라고 하는 역대급 태풍이 온대. 그러니까 우리 전 국민들 막 방송에서 언론에서 막 다 준비한 거 아니에요. 준비하니까 피해가 적은 거야. 지금 전염병, 경기 침체, 뭐 기후 재앙 이런 거 지금 다 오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 하면 되는 거야? 의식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깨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참 그걸 보면서 아, 굉장한 인사이트다 이것도. 그러니까 우리가 다 준비하는 거야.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뭐냐? 믿음으로 우리가 누구를 의식하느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믿음을 의식하며 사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어떤 뭐 재앙이 오고 뭐 갑자기 난관지 어떤 뭐 이런 게 와도 그 의식하면 살아남는 거야. 견딜 수 있는 거야. 그리고 그것이 누군가에게 뭐가 된다? 오늘 말한 것처럼 충성된 사신, 이게 faithful입니다. faithful envoy 또는 뭐 ambassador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충성스러운 믿을 만한 하나님의 대사들, 하나님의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뭐가 된다? 위로가 된다. 엘리에셀이 그 역할을 한 거거든 지금. 이삭에게 위로가 됐대잖아. 그죠? 위로가 됐대잖아. 충성되게 그 일 감당했더니 이삭에게 위로가 됐대요. 아브라함에게도 위로가 된 거지. 여러분, 우리가 오늘 그 역할을 하자는 거지.
그래서 오늘 우리도 의식하며 살아요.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을 의식하며 살자고. 예. 누구대로 말 그대로 오케이? <laughs> 우리 그렇게 살려고 오늘 애를 씁시다. 예. 자, 우리 기도해요. 여러분, 우리 믿음으로 삽시다. 정말 신앙으로 살자고요. 진짜 진짜. 그런 믿음이 실제가 된다고 하는 게, 아, 깨어있다고 하는 게 이런 거구나. 의식하면 되는구나. 예, 의식하면. 그러면 그 삶이 누군가에게 양약이 되는구나. 누군가에게 위로를 주는구나. 엘리에셀이 여러분 뭐 한 달이 걸렸는지 두 달이 걸렸는지 세 달이 걸렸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니 그냥 대충 추정해 900km니까 왕복 1800km니까 뭐 대략 뭐 걸어가든 낙타를 타든 그래도 적어도 두 달은 이상 걸렸을 것 같아요. 옛날에 뭐 서울에서 부산 갔는데 뭐 한 달 걸렸다는데, 예, 걸어서 뭐 그 정도 생각하면 여러분 두 달 잡으면 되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거 생각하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봐요. 예, 생각해봐요. 예, 그 엘리에셀이 그렇게 가는 동안에 하나님 의식하면서 가지 않았겠어요? 계속해서 하나님 좋은 사람 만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순적하게 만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 가면서 그런 의식하면서 가지 않았겠어요? 예, 바로 그런 거죠. 예, 오늘도 오늘 하루를 살아도 의식하며 살자고요. 예수님 내 인생의 주인이야. 예수님이 내 죄와 죽음 문제 해결해 주신 구원자죠. 예, 그 믿음으로 살자고요. 같이 우리 기도하면서 여러분 오늘도 덥다는데 잘 이렇게 견뎌내시고요. 예, 지혜롭게 오늘 하루도 살아냅시다. 건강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양약이 되는 삶을 삽시다. 같이 기도해요.